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희 동생의 파우치를 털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은 저희 동생한테 어, 이렇게 파우치 소개를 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어, 걔가 아무래도 유튜브에 나오는 게 조금 부끄러운가 봐요. 그래가지고 어, 그냥 제가 나와서 이렇게 동생의 파우치만 가지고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먼저 밖에 있는 것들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겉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름은 어, 엘에이이엘 말랑 쿠션 플로스탑 이십이 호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뿔뿔뿔 제품인데요. 어, 동생이 근데 여기에다가 그 뭐지? 쿠션을 다 써가지고 맥에 파운 비비? 비비를 넣었어요. 넣어서 쓰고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화사한 빛이 돌긴 하네요. 네. 참고로 이 퍼프는 랄라블라에서 어, 산 퍼프라고 해요. 네, 이렇게 쿠션이고요.
페리페라 페레스틴 페레스
잉크 더 벨벳 비주얼 틴트인데 색상입니다.
이거는 갑이라는
네. <laughs> 아, 이게 원래는 이렇게 시꺼먼 게 아닌데 얘가 겉에 있는 거를 다 떼버렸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저 처음에 이거 마스카라인 줄 알았어요. 페리페라 마스카라. <laughs> 네, 아무튼 그렇고요. 진짜 더럽게 쓰네요. 네, 일단 색깔을 보여드리자면 요런 색상입니다. 네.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아, 맞다. 얘, 이 쿠션의 가격은 모르겠어요. 이거 친구가 선물해줬다고 해가지고. 그럼 본격적으로 이 파우치 안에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섀도우가 진짜 많네요. 먼저 이거는 제가 준 거예요. <laughs> 제가 준 거고 잘 쓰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아무튼 이거는 저의 영상에서도 꽤나 많이 나왔던 제품인지라 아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뛰드하우스 오마이래쉬 생얼카라 육 호 블랙 틴트입니다. 그 다음은 렌즈인데요. 렌즈미 거인 것 같아요. 음, 일단 렌즈 안에는 보여드리지 않고 이렇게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픽이 엄청 화려한 렌즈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얼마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 만 원일 거예요. 네, 어, 렌즈미 렌즈 하고, 그리고 이 쿠션에 넣어 쓰는 빕 맥 프로 롱웨어 러, 너리싱 워터프루프 파운데이션. 엄청 많이 쓴 것 같아요. 오, 어마야. 네, 이렇게. 저는 걔 말로는 비비랬는데 왜 파운데이션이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네요. 그리고 올리브팝 펜라이너 블랙. 얘는 다이소 거라고 해요. 제가 지속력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동생 말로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요런 리퀴드 식의 아이라이너입니다. 어, 이런 거 엄청 오랜만에 찍어봐가지고 어떻게 찍어야 될지 감을 못 잡겠어요. 약간 말도 뭐라 해야 되지, 좀 딱딱하게 나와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은 이거네요. 이거는 더 페이스샵 에어코튼 메이크업 베이스 이 호 라벤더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이 풀풀. 네, 동생이 피부가 약간 누런기가 돌아서 얘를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확실히 화사해지기는 하네요. 그 다음은 다이소의 뷰러입니다. 이거 엄청 유명하죠? 네, 더럽네요, 많이. 네, 뷰러. 그리고 틴트. 이게 어디 거냐. 토니모리 립톤 큐티 틴트 팔 호 읍소 오렌지입니다. 이것도 제가 준 거예요. 근데 이거 엄청 오래전에 나온 건데 아직까지 가지고 있네요. 오, 그렇게 오래 쓰면 안 되는데. 그 다음은 색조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에뛰드하우스 새틴 핏 아이즈 오알 이백이 피치 모히토. 네, 요런 음? 어디다 보여드려야 되지? 네, 여기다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베이스로 쓰기 딱 좋은 아이예요. 동생도 저와 같은 웜 톤이기 때문에 아마 저랑 쓰는 게 비슷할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이런 베이스로 쓰기 딱 좋은 색깔이고요. 디자인 진짜 이쁘네요, 에뛰드 거. 역시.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비알 사일칠 속, 음? 숲이야 민트. 진짜 많이 썼네요. 네, 이렇게 약간 펄이 엄청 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고 펄이 엄청 알록달록해요. 네, 애교살에 바르면 이쁠 것 같아요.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피케이 공공사 마라톤 완주 색상입니다. 얘도 펄이 엄청 이쁘게 조금 들어가 있네요. 이런 색상이고요. 어, 웜 톤인 동생한테는 안 어울릴 것 같은 색상인데 잘 쓰고 있나봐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피케이 공공구 새벽꽃 시장 색상입니다. 네, 이거는 저한테도 있는 섀도우인데요. 네, 이렇게 좀 여리여리한 핑크 색상인데 네, 역시 이쁘네요. <laughs> 아, 저는 사실 얘를 그렇게 많이 이용하진 않는데 동생은 그냥 여기 있는 섀도우들 다 두루두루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꽤나 유명한 제품인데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비알 사공칠 해변에선 코코넛입니다. 네, 이런 색상이고요. 웜 톤들한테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상입니다. 그 다음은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오알 이공이 상큼 자몽티 색상입니다. 얘는 블러셔로 쓴다고 알고 있어요. 이런 색상이고요. 엄청 자몽자몽하다고 해야 되나? 색깔이 약간 네, 좀 화사해요. 이렇게 섀도우들하고 그 다음 어, 또 있네요. 네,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 아이즈 카페 어, 비이 일공이 허니밀크 색상입니다. 어, 이렇게 허연 색상을 어디다가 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런 색상입니다. 네, 어, 이것들 좀 이렇게 내려놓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 이제 어머 상태인데, 네, 양면 상태입니다. 어떻게 다뤘는지 몰라도 다 이렇게 벗겨졌네요, 껍질이. 아무튼 양면 상태들과 이렇게 Y자 스틱이 있습니다. 참고로 동생은 저와 같은 무쌍입니다. 이렇게 동생의 파우치를 털어보는 시간을 어, 가지게 되었고요. 참고로 이 파우치는 이모가 동생 초등학교 졸업할 때 사주셨던 파우치로 기억을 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라이언이 그려져 있는 파우치예요. 그러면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